싫다고 할 때 안 했으면 됐던 거를 회유를 왜 해?
근데 그러기엔 장사가 잘 되긴 하는데.
회유한 게 잘못이야. 날 이렇게 참 만든 게 넌 그게 잘못이야. 그냥 지금 꼴보기 싫으니까. 아니면 내가 가줄까?
내가 나갈게. 올 때 됐어.
내가 가줄까?
내가 나갈게.
지금부터 아주 영원히 나가줄 수도 있어.
내가 나갈게.
아이고, 저런.
안 나가? 알았어.
왜요?
아, 저 씨. 내가 가줄게.
가시면 어떡해요? 저녁 장사는?
안 되지, 안 되지.
니는 뭔 소리를 해봤자 좋은 말을 들을 수가 없어. 난 너 때문에 너로 인해서 득본 게 없어.
덕 보려고 결혼하니? 와.
그러면 너는 날 왜 이혼 먹으려고? 그럼 빚을 왜 만드냐? 왜 빚을 만들어가지고 내가 갚게 만드냐? 네가 갚아야지. 갚지도 못할 빚을 왜 만드냐고.
함께였다고.
왜 만드냐고. 네 빚인데, 이 멍청아.
우리가 함께면 다 할 수 있을 줄 알았지. 우리가 함께면 다 할 수 있을 줄 알았지.
<gasps>
아유, 저런.
와, 근데 아내분 눈 하나 깜빡 안 하시고.
아, 어머, 어머, 어머.
뭐야? 또 던지라고 준대?
어머, 어머.
네가 만든 빚이잖아, 네가.
나이스 샷.
아유, 저런, 저런. 어머나.
이게
이러면 더 화가 나죠.
와, 이런 반응은 처음인데.
하루 이틀이 아닌 거야, 지금.
그게 이다. 연이고. 아, 씨. 같아. 진짜 재수없어, 씨. 가지고.
아유.
아이고.
평생 먹어본 적 없는 욕을 여기서 다 먹네.
네가 지금까지 이만큼 살고 있는 건 내 덕이지.
감사하게 생각해.
내 덕이니까 네가
당신 손맛이 참 좋아.
우와.
똑바로
진짜 그
아, 야, 이게 너무 좀.
해.
어려운 과정 속에 당신 손맛이 좋았기 때문에 그동안 장사한 거야.
그러니까 그걸 네가 날 이용해 먹은 거라고, 이
너무 감사하고 다행이라고 생각해.
아유, 아이고.
아, 어떡하냐. 너무 심각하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뭔가 더 화가 나시는 거야. 어떡해.
어우, 너무 화를.
너무 큰 문제구나. 응?
야, 이거는 너무 심각한데, 진짜. 이게 서로 대응이.
안 돼요, 안 돼요. 무조건 제가 말만 해도 뭐만 해도 그냥 화가 나는 상태예요. 제가 지금 꼴 보기 싫은 상태. 밖에서 그러지 말고 여기서 일해라.
<gasps> 아, 안 되죠.
그날은 저도 너무 제 스스로가 정리를 못한 것 같아요. 감정 정리도 안 되고 조금 그런 다툼의 기간이 좀 길어지다 보니 정리가 되어야 그 다음 다툼이 발생하지 않을 텐데 이어져 오니까 감정에 감정이 되어지니 더 격하게 또 감정이 더 표현이 됐던 것 같아요. 못할 말들도 하고.
후회될 말도 하게 되고. 잘 해보려고 했던 선택들인데.
너무 속상하다, 진짜. 아, 그 상황이 정말 심각한데요, 이거는.
아이고, 너무 싸우는 게.
이게 뭔가 좀 결과가 나오는 싸움이 아니고 계속 화만 서로 끌어올려주는 그런 싸움이라서 식당을 부부끼리 하다 보면 좀 이런저런 문제로 좀 다투는 경우도 좀 저희가 많이 보고 하는데 이 감정이 굉장히 뭐 격해지시면서 남편분도 올라오시고 쟁반을 던졌는데 태연하게 또 리필해다 주는 것처럼 다시 또 던져봐.
또 던져?
그래, 마음껏 풀어봐. 이런 느낌. 좀 그런 반응들이 사실 진짜 괜찮아서 그러시는 건가요? 이게
화 풀라고 스트레스 좀 해소하라.
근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사실은 화풀라고란 느낌보다는 그냥 더 화를
아니요. 잘 던졌어요, 원래.
뭘 원래 잘 던져.
바구니도 깨먹고.
그런 원인을 안 만들어주면 됐었을 거 아니야.
근데 어쨌든 뭐 도대체 문제의 원인이 무엇이고 가장 핵심은 무엇인지 또 각자 갖고 있는 어려움은 뭔지 얘기를 해나가긴 할 텐데요. 그래도 영상을 보면서 이 말씀을 꼭 먼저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비난과 경멸. 네, 비난, 특히 남편분은 이제 비난하시죠. 다 너 때문이고, 다 네가 다 저지른 일이고, 남이 더 낫겠다, 남보다 못하다부터 시작을 해서. 어쨌든 남편분이 화를 내시는 건 굉장히 과해요. 굉장히 심하게 화를 내시는 건데 정말 이러면 안 되거든요.
네.
어쨌든 여기가 업장인데 두 분이 부부가 아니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사장님과 직원, 이거는 <laughs> 직장 내 괴롭힘이에요. 그죠? 만약에 직원한테 이렇게 하면 이거 괴롭힘이잖아요. 그죠? 두 분이 부부니까 그렇지.
좀 놀랐던 장면 중에 하나가 한참 싸우고 남편분이 들어가셨는데 또 밥 안 주냐고 밥을 달라는 말을 하셨는데
이게 연이다. 네가 갚았냐고. 아유, 정신.
오늘도 밥 안 줄 거니?
2년 넘도록 차려줬으면 될 거 아니야. 네가 그럼 차려줘라 나를. 나 좀 차려줘라 좀.
좋은 분들이어서 저는 정말 제2의 정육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집 초밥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요.
초밥을 아까 해드렸어요.
<laughs> 저희가 촬영 와서 한번 먹죠 뭐. <laughs> 촬영 오면은 이것은 어차피 가게도 촬영해야 되고 이러니까.
정말로 배가 고파서 그런 건지 아니면 진짜 화제 전환을 위해서 약간 그렇게 던지신 건지 어떤 의도인지가 조금.
그거 이 사람도 역시 그 타이밍에 밥 못 먹으면 밤까지 굶어야 돼서
예.
아,
밥 먹자는 얘기였어요.
일은 해야 되니까.
아,
네, 이 사람은 저녁일, 저는 이제 애들 보러 가야 되니까.
근데 이게 알겠어요.
네.
아유, 다 잘 먹고 살려고 다 일도 하는 거죠. 먹고 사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왜 또 다 이렇게 타이밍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상황을 좀 사람이 좀 눈치껏 잘 해야 되는데, 이렇게 아내분이 좀 눈치가 없으신가 생각도 조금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쭤보고 싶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게 왜 막 엄청나게 첨예하게 막 갈등이 심해져서 막 싸우고 있는데 나 밥을 안 차려줘 이러니까 이 얘기를 왜 이 시점에 하시지? 저 아까 깜짝 놀랐거든요. 예. 그래서 여쭤보고 싶었어요.
아니, 네. 뭐지? 이 사람 밥맛에 길들여진 것도 있고요.
진짜 밥 차려줬으면 좋겠었나 보다.
아니, 맛있으시죠?
아니, 제가 해먹기도 하고요.
<laughs> 남편분이 해주신 게 맛있나 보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 정도로 심각하지 않을 때는 그냥
<laughs> 네.
바로 돌리려고.
사소하게 부부 다툼 했을 때는 이 사람이 뭐 맛있는 거 해주면 화가 다 풀렸었어요.
아, 네네.
네.
알겠어요.
그래서 네.
알겠는데 왜 제가 이걸 자꾸 여쭤보냐면요. 남편분이 아내분을 화나게 만들었어요. 그럴 때 아내분의 화를 좀 풀어드리려고 맛있는 걸 해주는 거와 지금 아까 그 상황은 엄청 서로 화나 있고 막 고래고래 고함 지르고 남편분이 제일 많이 쓰는 단어 쳐! 막 이 단어를 막 쓰면서 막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응? 나 밥을 안 차려주냐고 하면 그거는
아니 진짜 차려달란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냥.
근데 그 말을 하면 상대는 그렇게 받아들이잖아요.
그러게요.
네.
그랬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서로 이때를 놓치면 이제 밥을 못 먹으니까 기력이 떨어지니까 밥을 먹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면 되게 표현을 바꿔서 해요. 아, 여보, 이제 그만 화내고 나도 많이 반영을 할 테니 식사를 합시다. 당신도 이거 안 먹으면 기력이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우리 이제 점심을 먹읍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와 그런데 나 밥을 안 차려줄 거야? 이러면 약간 저는 아까 깜짝 놀란 게 이게 불난데 부채질하는 느낌이 들어서 이게 싸움이 더 심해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랬네요.
아까 굉장히 마음이 콩닥 콩닥콩닥해서 저는 막 심장이 콩닥콩닥하면서 아까 그 영상을 봤거든요.
네.
그래서 아내분이 뭘 잘못을 하셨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런 것들을 좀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맞아요.
서운하죠.
근데 아내분의 대응이 뭐 쟁반도 같이 리필해 주시고 뭐 역영하네 이렇게 또 장난도 치시고 하면은 뭔가 그 예전에 한창 유행했던 막 어쩔 TV 저쩔 TV 이런 느낌으로 더 약오르기도 하고 아 눈치가 없네 이런 것 때문에 더 화가 나시는 건지 그럴 때마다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그다음에
타인에 대한, 그러니까 상대방에 대한 배려도 없고 오로지 내가 받은 피해만 생각하고 이기주의가 좀 강해요. 나만 피해 본 거야. 이 사람은 상대방은 고려하지 않아요.
근데 일단 두 분이 대화를 할 때요. 전 너무 표현을 너무 살벌했어요. 살벌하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그게 배우자 입장에서는 굉장한 상처와 타격감이 있는데요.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누구라도 아마 굉장한 상처가 되고 타격감이 있을 텐데 아내분은 마치 타격감이 전혀 없는 사람처럼 행동을 하세요.
그럼요.
근데 타격감이 없을 거로 생각 안 하거든요. 그건 당연히 아마 상처가 되실 텐데요. 아내가 보이는 반응의 형태는 뭐라 하든 뭐 난 괜찮아. 뭐 그러거나 말거나 약간 그렇게 느껴져요. 이게 뭐 아내분은 물론 그걸 다 받아들이면 너무 상처가 되고 싸움이 더 커질까 봐 그러신다는 건 알겠어요. 근데 또 남편은 나를 갖고 노는 거야. 나를 이렇게까지 화를 나게 만들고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지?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분이 경제적인 문제도 화면 보니까 있던데 그거를 바라보는 태도도 완전 다르시더라고요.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아내분은 청약을 어쨌든 해서 3억 이윤을 냈다.
그러니까.
남편은 근데 빚이지 않냐.
빚이다. 그러니까 남편분은 그냥 계속 마이너스다라고 얘기하고 아내분 말씀하신 거 들어보는 아니다, 우린 이만큼 벌었다. 그냥 좀 같은 상황에 지금 계신데 서로 판단하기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저는 실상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준비가 안 되어 있고 저만 혼자 일을 하고 나 해놨으니까 이제 나 육아할게.
예.
그럼 그 책임이 저한테로 이제 옮겨지는 거죠. 가장이라고.
그 상의를 그래도 통해서
상의는 저는 거절을 했어요.
아, 의사를 표현했는데.
근데 이제 상가를 분양을 받음으로 인해서 아파트 담보대출이 또 중간에 또 생겼죠. 그럼 아파트, 담보대출, 상가 이것들을 위한 또 개인 빚, 거기다가 생활비, 몇 목적으로 이제 카드값, 거기에 현금 서비스 다 저의 몫인 거예요. 저한테는 정말 누가 칼 겨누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 매달 갚는 거예요, 매달. 안 갚으면 안 되니까.
그럼 지금 아내분은 명진 씨 이야기를 들으셨잖아요. 근데 왜 우리가 3억을 이득을 봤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응?
아까 이 차가 3억이라고 번 거라고 3억을.
아까 아파트 그걸 팔아가지고 이제 시세 차익
네, 3억, 예, 시세 차익 벌었죠. 그리고 그 빚 정리하고 남은 돈은 남편에게 남편 이름으로 주었고 그걸로 지금 집 보증금, 당신 그동안 수고했다고 보증금으로 주었어요.
자, 제가 조금만 자세하게 여쭤볼 텐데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 두 분이 청약으로 아파트 당첨되기 전까지 살던 전세집은 전세 자금이 얼마였어요?
전세
전세금이?
그때 이제 <clears throat> 빚 은행의 힘을 빌려서 1억 5천이었고요.
당신의 자산.
지금 살고 계시는
전에 빌라 돈은 3천만 원 있었던 거예요.
아, 네네네, 네.
빌라 전세 자금은. 그리고 지금 집은 1억에 보증금 들어가 있고요.
아, 보증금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러면 그만큼은 는 거네요.
아, 근데
7천만 원.
네.
지금 현재 그 금액에 제 부모님께서 준비해 준 금액 더하면은 지금 그 금액이에요.
네. 음. 음. 음.
남는 게 없는 거예요.
남는 게 없다는 거지.
네, 네, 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둘이 열심히 벌어서 2년, 그러니까 만약에 남편은 제가 열심히 노동을 했어야 된다는 가정인 거잖아요.
둘이 열심히 뭘 벌어.
그 가정에 만약에 저희가 2년 반 동안 열심히 일했어도 집 생활비하고 5인 가족 했어도 1억 못 모아요.
음. 아니, 그러니까 계산을 정확하게 해봅시다. 근데 우리도 지금 막 헷갈리고 있는데요. 어쨌든 원래 갖고 있었던 뭐 빌라 전세금 3천, 그다음에 뭐 이리저리 부모님 좀 도와주신 거, 뭐 갖고 있던 돈들 해갖고 지금 그냥 그 돈이 그 돈이다.
네. 네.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가게 상가를 8억에 어쨌든 분양을 받으셨는데 1억 8천을 갚으신 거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6억 2천이니까. 그만큼 갚으신 거예요. 그만큼 이득이 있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가게는 남아있으시잖아요. 가게가 날아간 게 아니라 이게 그냥 공중에 떠다니는 게 아니라 명의로 돼 있기 때문에 가게는 가게대로 있는 거고 가게를 처음에 분양받을 때 8억에서 지금 6억 2천이면 1억 8천은 그만큼을 벌든 아니면 시세 차익이든 갚으신 거예요.
갚았죠.
네네. 그러니 네, 네.
갚아왔는데 <clears throat> 지금 그게 묶여 있잖아요.
근데
저희 상가에. 저는 만져보지도 못한 금액이니까.
네.
그리고 상가가 이제 8억 조금 언저리에 분양을 받았고 그보다 더 좋은 이제 금액에 매매가 이루어지면 이득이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그 이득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이너스.
남편 이렇게 생각하시는구나. 근데 우리 한번 그런 생각을 해보자고요. 남편분은 지금 장사가 잘 되세요. 그죠? 그러면 만약에 월세로 들어가 있는데 그 가게가 음식점이 잘 돼. 그럼 주인이 월세 올려요. 왜냐하면 옮겨갈 수가 없어요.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리스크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본인 가게시니까 그 리스크는 없는 거예요.
그걸 생각해야 돼.
느낌은 이자의 부담감 때문이죠.
계속 이자 나가야 되고.
그렇다니까.
러시아 전쟁 당시 500, 600이었고 지금은 360, 70만 원 정도.
분양이 아니고 임대였으면 오히려 조금 덜 부담되니까.
아니, 나가라 그런다니까요. 장사가 잘 되면요. 그러면 월세를 올려주지 않으면 속수무책이에요.
그걸 생각해야 돼.
그러면 다른 데로 가보세요. 손님 다 놓쳐. 인테리어 또 해야 돼.
또.
인테리어를 또 해야 되고 간판을 또 달아야 돼요.
그렇다니까.
장사가 잘 되는 음식점을 우리 명의로 가지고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거란 말이에요.
너무 큰 금액을 접하다 보니까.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그리고 그래서 실상 수익금이 표면적으로 나한테 와닿는 금액이어야 되는데 묶여 있으니까 실제로 이익을 봤다라고 볼 수가 없는.
네.
그렇게 생각을 바꿔야 된다니까.
그리고 그 가게를 또 팔면은 8억 그대로 갚으시는 거니까.
뭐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근데 그걸 계속 현찰이 내 손에 안 들어오니까 지금 손해라고 생각하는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남편분의 가장 큰 문제는 그 상가를 투자 목적으로 산 게 아니잖아요.
그거야.
투자 목적으로 샀는데 만약에 8억을 주고 샀는데 나중에 상가가 막 활성화가 안 돼서 막 4억이야.
투자 목적으로.
그러면 손해인데요. 투자 목적이 아니라 본인의 생업을 하는 장소란 말이에요.
아니, 저의 의도가 아니었으니까.
아니 그러면 아내분이 상가 이거 할 때 명진 씨하고 상의를 했고 명진 씨도 사인을 해서 산 거잖아.
저랑 같이 걸어갔다고 하지만은 저를 데리고 다녔죠. 어떻게든 설득시켜서 계약을 하려고.
우리 남편분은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뭐냐면요.
이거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거기에 상가를 마련한 거는 그걸로 끝. 더 이상 그건 아내 탓이 아니에요. 그렇죠. 왜냐면 손님이 많이 오니까 파리 날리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수익이 안 남는 거는 다른 이유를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뭔가 효율적으로 식당을 운영하는 부분을 찾아보셔야지 여기에 상가를 차리고 당신 여기다가 이거를 매입을 하자고 한 게 당신 탓이야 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고 봐요. 더 이상.
그러면 어느 정도 와이프도 뒤에서 지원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해주고 싶어서 라고 했으니까. 근데 해주고 싶어서가 지금은 아니잖아요. 참여 수준밖에 안 되니까.
근데 뭐 그렇게 되면 앞에 얘기를 다시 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저는 저대로 계속 구덩이에서 못 빠져나오고 있는 거예요.
어떤 뜻인지는 알겠어요. 자, 그런데요, 남편분. 지금 물론 이제 은행 이자나 이런 것들이 압박이 있다는 건 제가 충분히 이해하지만 그걸 어떻게 다 아내의 판단 때문에 다 손해를 봤다라고 생각하시는 건 좀 저는 굉장히 무리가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그 부분만큼은. 그리고 1억 8천을 갚으셨어요. 어쨌든. 그거는 아까 그 부동산 뭐죠? 아파트?
시세.
아파트의 시세 차익으로 그만큼 갚으신 거예요. 1억 8천은 버신 거예요. 1억 8천 버는 데다가 지금 가게라는 유형의 자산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부동산이라는 거를.